할렐루야! 오늘 참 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오늘 저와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십일 장 삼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. 함께 읽겠습니다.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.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. 아멘. 우리 예수님은 스스로 있는 분이자 또한 무한하신 능력을 갖고 있는 그분이십니다. 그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. 왜 이 땅에 오셨을까요? 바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. 그분은 우리를 건지시기로 작정하셨고 그 약속을 이루어 주셨습니다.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하는 장면은 바로 인간을 위해, 우리를 위해 죽으러 걸어가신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 말씀 마가복음 십일 장 이 절부터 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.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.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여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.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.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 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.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 입성하는 장면은 우연이 아닐 것입니다. 주님께서 이 귀한 장면을 준비하셨을 거라는 생각을 묵상 가운데 해봅니다. 이름도 없고 누군지도 모르며 대단한 설명도 없지만 본문에 나온 이분은 귀하게 쓰임을 받습니다. 그 사람은 주님이 쓰시겠다 이 한마디에 모든 것을 드립니다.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준비시켜 주신 것입니다. 하나님을 사랑하며 주님께 초점이 맞춰진 자로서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세워주신 것입니다. 이 귀한 역할을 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놀라운 일에 기록이 되게 되었고 또한 주가 쓰시겠다 이 한마디에 순종했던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귀한 은혜를 받게 됩니다. 우리 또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정말 내가 쓰임받을 때임을 알고 기쁨으로 순종하는 모든 백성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주가 쓰시겠다. 오늘 그 은혜가 임하는 하루 되길 주의 이름으로 응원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하는 주님, 귀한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는 그 모습이 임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승리하는 하루가 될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